누룩은 분명히 능력을 가지고 있고 이 가루 서말은 변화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지만 이 따로따로 존재할 때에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과 축복과 능력을 담고 있지만 예수 믿는 자들이라 할지라도 축복과 은혜와 능력이 자동적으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분명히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하나님이 축복하신다는 축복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 축복 안에는 먼저 영혼의 구원이 있고, 그리고 축복 안에는 우리의 인생과 삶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은혜가 가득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나 히브리서 4장 2절 말씀처럼 말씀을 들은 사람에게도 말씀이 하나도 유익하지 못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어떨 때만 그 말씀이 유익하다고요? 듣는 자가 그 말씀과 내 믿음이 결합될 때만 그 말씀은 나에게 효력을 발생한다고 말씀합니다. 마치 이 비유처럼 이 천국의 말씀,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 축복의 말씀이 가루 서말 속에 들어갈 때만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